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은 직장을 다니지 않아도 공무원연금, 국민연금, 정부로부터 받는 수급비가 있다면 이를 재원으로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분은 배우자가 아직 부양 나이에 이르지 않아서 부양가족이 될 수 없지만 부양가족으로 포함시키고 월세 일부를 추가 생계비로 반영하고 변제기간을 삼십육 개월이 아닌 육십 개월로 하여 공무원연금으로 배우자도 부양가족으로 인정받고 월세도 일부 인정받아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서 거주하는 오십칠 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국민카드, 국민은행 단 두 군데의 채권자밖에 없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칠천오백구십팔만 구천팔백사십 원이며 이자 이십만 오천팔백오십삼 원, 합계 칠천육백십구만 오천육백구십삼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십삼만 오백팔십팔 원이 있었지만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자동차 후 환가예상액 팔백육십칠만 원이 청산가치가 되고 임차보증금 일천만 원이 있지만 서울특별시는 오천오백만 원까지 면제 재산이 됩니다. 대출금 사용처 일부 삼백사십만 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여 이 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천이백칠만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배우자를 부양가족에 포함하여 이 인 생계비와 월세 삼십팔만 원을 추가 생계비로 하여 서울회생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배우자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이백구십, 이백구십만 오천팔백십팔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이백오십팔만 구천오백육십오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삼십일만 육천이백오십삼 원을 육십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월평균 수입은 공무원 연금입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